이고 지고 가는 날씨.
Plaisir de vous rejoindre la destination de Toronto. Nous avons l'équipe et chef Saint-Martin. Merci d'avoir qui je vais vous accueillir aujourd'hui. Et on a le plaisir de vous servir en français, anglais, coréen et mandarin. En préparation du départ de
Flight attendants, please take position for takeoff.
우와, 캐나다예요. 캐나다 도착. 오. 아니, 원래 같았으면 여기에서 SIN number도 같이 받는 건데 비행기가 delay가 되는 바람에 여기서 이제 못 하고 내일 아침 일찍 일어나서 SIN number를 받으러 가야 합니다. 어이씨, 아니 무슨 겨울, 겨울로 다시 온 것 같아. 오, 추워. 와, 진짜 한적.
오, 완전 드라마에서 보던 그런 캐나다 주택 같은 모습. 버스 정류장이 어디지? 아니, 제가 지금 프레스토 카드를, 그 교통카드를 무료로 준다고 해서 공공도서관에 오면, 그래서 지금 도서관을 찾으러 가고 있는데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이게 무슨 일이야. 너무 깨끗하고 우선 좋다. 근데 너무 춥다. 오호. 우선 도서관에 가봤는데 어, 무료, 여기에서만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무료 프레스토 갈, 그 카드는 주지 않는다. 만약에 너가 무료로 갖고 싶으면 모바일 앱을 설치해라. 앱은 이미 설치를 했거든요. 저는 카드를 받고 싶었었던 건데, 그래서 우선 다른 도서관을 한번 찾아가 볼 예정이고, 그리고 어제 이민국에서 그 비자 줄 때 어떤 서류를 주면서 이거 서류 가지고 병원에 내라, 삼십 일 이내에. 근데 이게 무슨 서류인지, 왜 신체 검사를 다시 받, 받으라고 하는 건가? 아, 정말. 그래서 이 근처에 또 병원이 있다 그래가지고 한번 가서 내보려고 합니다. 아까 병원에 가봤는데 이게 주정부에서 뭐 승인한 그런 병원으로 가야 된대요. 그래서 그건 또 나중에 아, 이따 들어가서 알아보기로 하고, 지금은 투표하러 지금 토론토 총영사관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니, 한국어가 보이고, 오, 우선은 투표를 잘 마쳤고요.
되게 신기한 색다른 경험을 할 수 있어서 좋았네요. 언제 또 이렇게 외국에서 투표를 해보겠어요? 그리고 이제 토론토 총영사관 온 김에 저의 그 medical 서류를 주면서 이거를 도대체 나는 어디다가 가져다 내야 되냐 했더니 사실 그분들도 잘 모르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어, 토론토 이 근처, 영사관 근처에 있는 무슨 토론토 Public Health? 뭐 그런 게 가까이 있다고 해서 우선 거기에 한번 가봐라 해가지고 지금 다시 그쪽으로 가보려고 합니다. 캐나다 생활 일 일차 쉽지 않네요. 그래서 그 총영사관에서 알려준 토론토 Public Health에 갔더니 거기 지점이 없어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찌어찌 어떻게 하다가 메일 주소를 알려줬고 그래서 메일을 보냈더니 우선 일 차적으로는 해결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은행 계좌를 오픈을 해야 돼서 한국에서 미리 티디뱅크 한인 은행원? 한국말을 하실 수 있는 분으로 예약을 해서 어우, 어우 해서 지금 은행으로 가고 있습니다. 어, 여기 진짜 바람이 장난 아니고 너무 춥고 그러네요. 저는 은행 계좌를 만들고 너무 추우니까 옷도 살 겸 은행 직원분의 추천을 받아서 위너스라는 매장을 찾아왔는데 우선 그 매장을 못 찾았고 어떤 건물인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들어왔는데 이거 달라야마? 아무튼 여기서 유명한 거라서 한번 와봤어요.
여기에 뭐가 되게 여기도 싼 게 있다고 하더라고요. 오, 자동이네. 한국에서 괜히 이고 지고 온 거 아니야? 아, 지퍼백 종류가 겁나 많네. 어, 나 고무장갑도 사왔는데. 오, 색깔이 아주 화끈하네. 헐, 여기 다 있어. 음, 진짜 커요. 헐, 저 도시락통도 사왔는데. 어, 여기서 좀 식량을 살까? 뭐 많아. 어, 너무, 뭐, 오레오도 종류가 많고. 이게 뭔데? 유명한 건가? 오, 근데 우선 열흘 동안 있을 건데 음료수를 살까? 물을 살까? 과자를 살까? 너무 신기해. 별의별 다 있어. 아, 티도 있다. 아, 이거 향신료인가? 음, 장갑. 이게 얼마야? 와, 이게 오천 원. 근데 또 저 토론토는 여기에 십삼 퍼센트가 세금이 붙는다고 했어요. 어...
사실은 말이죠. 제가 사고 싶은 게 있었어요. 바로 이거. 한국에서 집게핀을 사왔는데 공항에서 부러져가지고 다이소 제가 한 개에 천 원 주고 샀거든요. 근데 여기에 지금 두 개에 이 불인데 여기에 십삼 퍼센트부터. 그러면 한국보다 살짝 더 비싼 정도? 뭐 양, 양말도 있고 스타킹도 있고. 그래, 여기도 사람 사는 데니까 다 있긴 하네요. 거울도 이렇게 있고.